미 연준이 올해 첫 번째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어, 그런데요, 시장은 이것보다 곧 결정될 차기 의장이 누구냐, 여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올 첫 번째 미국 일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분석해 보고요. 이와 함께 우리 빅테크 한국 기업들 실적 발표까지도 함께 살펴보죠. 양준석 가톨릭대 경제학과 교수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일월 에프오엠씨 회의 뭐 시장 예상이 구십구 퍼센트 동결이었었는데 어, 동결의 배경 이유 한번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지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는 또 고용시장이 나쁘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고용, 미 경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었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이번에 보면은 인플레이션의 중요성은 강조했는데 노동시장의 문제는 뭐 노동시장이 아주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거기에 대한 언급이 좀 사라졌습니다.
괜찮다.
뭐 괜찮다기보다는 그냥 <laughs> 사라졌습니다.
<laughs> 사라졌다. <laughs> 네.
아, 그래가지고선 지금 인플레이션을 본다면은 지금 그 소비자 물가지수 십이월을 본다면은 좀 높은 상태죠.
네.
저 헤드라인은 이 점 칠 퍼센트, 근원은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아, 그 다음에 그 연준이 보는 피씨이 인플레이션을 본다면은 요거는 십이월은 안 나왔고 십일월만 나왔는데 둘 다 근원하고 저 헤드라인하고 둘 다 이 점 팔 퍼센트.
네, 네.
그래서 헤드라인은 상승세, 근원은 저 다 저 약간 하락세에 있는데요. 여기서 좀 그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것은 생산자 물가지수, 요게 좀 미래 물가지수에 영향을 주는데 십일월에는 요게 삼 점 영 퍼센트였고 근원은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저 그 연준의 어떤 그 발표문에서는 안 나왔지만은 저 기자회견에서는 이게 저 관세 효과가 아니냐. 관세 효과 때문에 금년은 대체로 물가가 오름 추세에 있을 거지만은 연말 정도에는 이게 좀 멈춰질 거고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안정화될 거다.
네.
그런데 그 밑에 깔린 가정은 트럼프 대통령이 또 관세를 가지고 놀지 않는다는 가정이 있겠죠.
그렇죠.
거기에 비해서 노동시장에 대한 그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발표문에 보면은 전에는 노동시장 하락 위험성이 있다고 했던 문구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음, 하방 위험이요. 그게 없나요?
예. 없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저기 그, 그래, 어, 좀 통계를 본다면은 십이월에는 일자리 오만 자리가 창출됐기 때문에 여기 좀 기대 이하긴 했는데 음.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였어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됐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실업 문제를 판단하기가 좀 약간 어려운 것은 뭐 그 지금 미국 정부가 셧다운서부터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통계가 좀 느리게 나오고 있고, 음. 그다음에 불법 이민자들을 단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또 요것도 그 수요와 공급을 평가하는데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가지고선 좀, 어, 연준 입장은 노동시장은 좀 기다리면서 보자. 그런데 아주 심각한 문제는 지금 현재 없는 것 같다. 그렇게 음. 판단한 것 같은데 일단 그 일반 미국 국민들이 불평하는 걸 본다면은 뭐 지금 현재 내가 일자리 가지고 있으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 음. 그렇지만은 내가 새 일자리를 구하려고 한다면 지금 새 일자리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네.
아, 이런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일부 회사들에 있어서는 에이아이 때문에 좀 일자리가 자르는 아, 그런 통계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laughs> 그렇죠. 많이. 예. 빅테크들은 해고가 많잖아요. 예.
아, 그렇지만은 그게 지금 아직까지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뭐 그렇게 판단하는 것 같고요.
네.
어, 여기서 재밌던 것은 십이월도 역시 동결했지만 그때 보면은 그 트럼프가 지명한 마이런 위원이 오십 비피를 깎겠다고 그렇게 주장한 걸로 지금 기록돼 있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그 마이런이 이십오 비피만 내리자고 했어요.
음. 네.
그리고 여기에 또 역시 그 연준 위원장 후보로 지금 제시되고 있는 월러도 지금 이십오 비피만 줄이자고 얘기한 것 같으니까 이 트럼프 편에서도 그 인, 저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좀 약하게 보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일월 에프오엠씨 성명서를 놓고 보면 미국 경제에 대해서 견조하다, 이 solid라는 표현으로 좀 바꿨거든요. 근데 미국 국민들을 또 설문조사해 보면은 물가 상승, 이 생활 물가가 너무 올라서 못 살겠다, 또 이렇습니다. 우리 교수님께서는 지금 미국 경제를 어떻게 평가합니까? 연준은 견조하다고 하고 성장률은 잘 나오는데 국민들은 힘들다고 하고요.
지금 뭐 우리나라도 부분적으로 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은 굉장히 편중된 성장이 아니냐, 이게 좀 염려가 심합니다. 아, 그래가지고선 일단은 보면은 그 노동 같은 경우는 저 그 노동자 숫자가 느는 산업들이 있는데, 그리고 크게 늘고 있는데 요 산업들이 좀 제한돼 있어요. 의료 서비스하고 그 다음에 식당. 여기서는 지금 일자리 숫자가 크게 늘고 있지만은 그렇지만 뭐 제조업 같은 데서는 줄고 있습니다.
네.
아, 그 다음에 주식시장도 역시 뭐 너무 좋은데 주로 이제 저 tech, big tech 위주로 하고 있고요.
너무 좋은데? 예. 그렇죠. 어.
요것은 좀 이제 이견이 많지만은 소비도 보면은 저 그 부유층의 소비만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다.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소비가 견, 건조하지만은 요게 톱 십 퍼센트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다는 그런 그 견해가 상당히 많고, 그다음에 물가 지수, 그 시, 그 상승 인플레이션은 어, 지금 뭐 우리가 보면은 이 점 칠 퍼센트 높긴 하지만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그렇게 보고는 있는데, 그 일반 시민들이 느끼는 그런 물가 상승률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괜찮네. 네.
첫째로는 그 뭐 어느 나라 시민들인지 마찬가지지만은 일단 몸으로 느끼는 물가는 먹는 거하고 휘발유입니다.
네, 네.
아, 그런데 그게 좀 상당히 많은 변동률을 요즘 좀 보이고 있을 때가 있으니까요. 뭐 휘발유 가격은 좀 미국에서 떨어졌지만, 예, 아, 그렇지만 뭐 식품 가격은 좀 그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인플레이션은 속, 그 변하는 속도인데 일반 시민들은 수준을 보니까 음.
많이 떨어졌던데요, 미국에선. 네. 음, 그래요. 음.
한 재작년에 비교하면 엄청나게 늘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불만이 있는 것도 있고, 요게 좀 재밌는 것은 트럼프가 선거운동할 때는 요걸 무기로 시켰어요. 음. 그래서 바-, 어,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있지만은 바이든 저, 그 물가를 지금 잘못하고 있다. 그, 그래서 수준을 비교한 거죠.
네네.
그래가지고선 저 요게 바이든한테 큰 약점이 됐는데 이게 다시 이제 트럼프한테 돌아와 가지고선 이제는 트럼프의 약점이 되는 거죠.
네. 자, 네.
그래가지고선 좀 상당히 편향적인 그런 성장이 지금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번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좀 김이 빠진 것이 오히려 지금 현재 에프오엠씨보다 신임 연준의장 이 선임 발표 쪽으로 훨씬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요. 지금 최근 속보에 따르면 빠르면 삼십 일, 이월 전에도 지금 새롭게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연준의장을 임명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후보가 케빈 워시였다가 뭐 해셋이었다가 릭 리더였다가 다시 워시로 가고, 이 후보의 하마평도 좀 이야기해 주시고요. 이들이 가져야 될 중립성까지도 함께 좀 평가해 주시죠.
예, 지금 저 네 명이 이제 후보진으로 생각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말씀하신 케빈 해셋하고 그 다음에 케빈 워시, 그 다음에 크리스토퍼 월러라고 지금 현재 위원, 그 연준 저 에프오엠씨 위원 중에 한 명이고요.
워시, 네. 월러
아, 그 다음에 릭 리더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했다가 좀 갑자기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지고 있죠 지금. 예, 네.
아, 그런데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은 자기 말을 듣고 금리를 내리는 사람이에요.
음.
거기에 비해서 시장이 원하는 사람은 좀 중립적인 사람을 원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선 리더가 좀 갑자기 좀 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리, 리더. 예.
예, 아, 왜냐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케빈 해시드나 월시나 크리스토퍼 월러 같은 사람들은 트럼프하고 전에 관계가 있었던 사람들이고 트럼프 편으로 이제 좀 그 인상이 어, 이미 확립된 사람들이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리, 리더는 어, 좀 새로운 사람이었고 트럼프하고 그렇게 친밀한 관계는 없다고 합니다.
예.
금리 인하는 필요하다고 주장하지만 음. 그래가지고선 시장에서 좀 시장을 고려해서 시장이 중립적인 사람, 트럼프의 좀 독립적인 사람을 원한다는 것에 좀 붙여가기 위해서 좀 일시적으로 그 이 리더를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런데 오늘 아침 뉴스를 보면 다시 케빈 워시가 돌아갔, 월시로 돌아갔고 예, 지금 그다음에 시장 예측 그 하는 사이트 본다면은 지금 월시가 팔십오 퍼센트로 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거의, 예. 네. 음.
아, 그래가지고선 지금 봤을 때는 월시가 되지 않을까. 아, 그다음에 또 과-, 그 월시가 과거에 그 에프오엠씨 멤버였기 때문에 음. 다른 에프오엠씨 멤버들을 설득시키기가 좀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하고 개인적인 관계도 있기 때문에 트럼프 말 좀 잘 듣지 않을까, 그렇게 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할 수가 있죠.
네, 지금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케빈 해셋은 또 너무 트럼프 말을 많이 들고 해서 시장이 오히려 뭐 채권 작용단 좀 평가인 것 같고, 예?
예, 그 경제학 쪽에서는 이 사람이 옛날에는 좀 좋은 연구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뭐 트럼프 쪽에 너무 가까워가지고선 염려하는 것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예? 예. 안 된다. 예. 또 릭 리더는 또 너무 말을 안 들을까 봐 트럼프가 걱정을 하니까 그 사이에서 아마 현재로서는 케빈 워시가 가장 높지만 뭐 내일 밤 또 모레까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뭐 트럼프의 특징이 예측할 수 없다는 거니까요.
네. 자, 어쨌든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났는데요. 어, 문제는 파월 연준 의장의 임기는 오월, 유월까지도 갑니다. 지금 연준 의장의 행태를 놓고 보면 금리 내릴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향후 금리의 방향은 어떻게 보십니까? 올 연간으로 좀 봐주시죠.
예, 연간으로는 지금 보면은 지금 시장에서도 상당히 예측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지금 십이월 말 저기 FedWatch, 그러니까 그 시장 참여자들이 뭐 설문조사한 결과를 본다면은 지금 한 그 오 퍼센트 이상 그 예측한 그 범위를 본다면은 가장 낮게 예측하는 사람들은 이 점 칠오 퍼센트, 가장 높게 저 예측하는 사람들은 삼 점 칠오 퍼센트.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지금 넓어요.
삼 점 칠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삼 점 칠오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그 삼 점 칠오 예상하는 사람들도 한 십 퍼센트 좀 넘습니다.
인하가? 네. 음.
아, 그렇게 되니까 지금 진짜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그런 뜻이 되는데 전표를 본다면은 한 번인가 두 번 내린다고 했죠.
예.
아, 그래서 그쪽에 집중돼 있다는 건 사실인데 가장 예측이 높은 데는 삼 점 이오가 나왔습니다. 두 번 내린다고. 아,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범위가 굉장히 넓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그 인플레이션은 높아지고 있고 노동시장은 뭐 지금 그 언급이 지금 뭐 연준 발표서에선 잘렸지만은 그렇지만 아직도 그 노동시장에 대한 불, 그 염려가 지금 계속되는 상태니까 지금 시장에서도 좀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또 하나의 여기에 그 잠복된 문제 중 하나는 미국 재정 적자가 진짜 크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채를 본다면은 지금 특히 장기 국채 십 년, 이십 년 그 금리를 본다면은 꽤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선 요게 이제 뭐 정부뿐만이 아니라 기업에서도 상당히 많은 부담이 될 수가 있고 뭐 장기 그 주택 대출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선 이것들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지금 상당히 좀 애매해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금리 예측이 어려운 것이 유월까지는 이제 트럼프 말을 잘 안 듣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버티니까 안 하다가 바뀌고 나서 왕창하게 돼버리면 이게 이제 굉장히 헷갈리는 금리 전망이죠.
그런데 그거는 파웰이 좀 자기 자신을 보호해 놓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그린스펀 때는 그때는 가주 저 위원장이 강력한 힘을 행사했는데 그린스펀에서 버냉키로 바뀌면서 그 거의 뭐 모든 에프오엠씨 멤버들한테 뭐 민주주의와 <laughs> 비슷하게 한 사람 한 표권을 줬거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작년에 염려했던 것은 여기에 그 에프오엠씨 멤버들을 보면은 그러면은 지방 연준 위원들이 좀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 사람들의 임기가 금년 초에 바뀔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렇게 해서 트럼프 편으로 다 바뀌지 않을까 그걸 염려했는데 그런데 파웰이 이걸 막아버렸어요.
네.
음. 중립적인 사람들도 다 바꿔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의 임기들이 당분간으로는 보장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새 위원장이 들어왔다고 해도 이 사람이 뭐 좀 영향력이 다른 멤버들보다는 약간 셀 수 있지만은 근본적으로는 한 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어, 그리고 오늘 미국의 빅테크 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애플 등의 실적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좀 묘한 구석도 있습니다. 같은 다 깜짝 실적인데 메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히려 십 퍼센트 급락을 하고요. 테슬라는 지금 전기차 만드는 회사에서 아예 로봇 회사, 에이아이 로봇 회사로 아예 회사의 성격을 바꾼다. 그리고 스페이스X와 합병한다. 계속 어, 새로운 뉴스가 나옵니다. 이 빅테크들의 실적 시즌들 한번 조망해 주시죠, 전반적으로.
뭐 지금 나온 저 그 세 회사들 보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아, 그리고 저 애플 네 개 회사네요.
네. 네.
이 네 개 회사를 보면은 다 시장 예측보다는 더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깜짝 실적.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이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나 테슬라나 애플 정도는 처음에 좀 뛴 면이 있다가 그 다음에는 지금 뭐 하락하는 세나 조정되는 세거든요. 어, 그리고 메타도 저 그 급등했지만은 지금 좀 메타의 저 그 부채 문제가 조금씩 제시되고 있거든요.
메타는 급등했죠, 한 십 퍼센트. 네.
그런 걸 본다면은 지금 하도 빅테크 주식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상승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좀 그 한계가 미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들, 들 수가 있습니다.
음.
지금 하도 뭐 피이알이나 뭐 그런 게 너무 높아가지고 그래가지고선 실적이 좋아도 요게 저 더 뛰는 데 있어서는 지금 일단은 좀 시장에서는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알파벳이나 아마존이나 엔비디아, 알파와 아마존은 저 이월 초, 엔비디아는 이월 말경에 지금 실적을 발표하게 돼 있으니까 그쪽에서도 또 어떻게 지금 될지를 좀 봐야 되는데 실적이 이렇게 좋다면은 그러면 주가가 뛰는 게 보통인데 지금 그렇게 뛰지 않다는 것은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좀 지금 빅텍이 너무 올라가지 않았나 좀 그런 염려를 좀 보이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테슬라의 선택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제 에이아이 로봇 회사로 바꾸고요. 스페이스X 합병을 해서 여러분 우주에다가 테슬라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다 짓겠다. 거기서 태양광 솔라 전지를 하겠다. 지금 속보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또 머스크가 하는 말이니까 믿게 되는데요.
뭐 일단은 뭐 저 자동 주행이나 뭐 그런 거 하려면은 위성이 일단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자연적으로 연결되는 것도 하지만 아, 그렇지만은 지금 그 특히 유럽 같은 데서는 저 그 머스크가 저기 지금 테슬라로 돌아오기 전에 트럼프 정부 있었잖아요.
네. 합병은 맞다. 음.
그래가지고선 지금 저 테슬라 판매량 같은 게 어, 지금 뭐 유럽에서는 상당히 좀 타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선 지금 그, 그런 문제들이 좀 있다면은 스페이스X하고 합병해가지고선 새로운 원동력을 주는 게 하나의 방법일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예, 새로운 성장성이다. 음.
예, 그리고 또 어차피 이제 저 그 신기술로 이제 그 좀 병합되는 그런 필요성이 좀 있으니까요.
네, 자 이제 테슬라는 로봇 기업으로 우리가 바꿔서 불러야 될 때도 멀지 않았습니다. 자, 미국 경제에 대한 이야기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우리 교수님과 함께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가지의 좀 상반된 지표인데 소비자 신뢰 지수가 팔십사 점 오로요. 십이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이걸 보면 좀 깜짝 놀랄 만한데 이렇게 소비자 신뢰 지수는 완전히 폭락했는데 속속 나오는 소비 지표들은 나쁘지 않고 또 좋은 것도 있단 말입니다. 이제 이 차이는 어떻게 설명하죠? 미국 소비 경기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은 지금 뭐 아, 역시 그냥 아까 얘기했지만 좀 이견이 있긴 하지만은 지금 이게 저 미국에서도 지금 소비가 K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톱 십 퍼센트는 굉장히 소비를 많이 해가지고선 총 통계를 보면은 상승률은 거의 다 이 십 퍼센트의 소비 때문에 어, 주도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표는 잘 나오죠. 소비 지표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그게 말이 되는 게 지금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잘 되고 있는데 미국에서도요. 그런데 저 주식시장에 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저 상류층이죠.
그렇죠. <laughs> 네, 네.
어, 거기에 비해서 저 좀 이제 중산층이나 저소득층은 그 물가 문제에 계속 저 지금 그 고-, 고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일자리 구하기도 아까 얘기했지만은 새 일자리 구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래가지고선 여기에 지금 상당히 좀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나 좀 그렇게 보입니다.
네. 음. 그래서 힘들다. 네. 네. 자, 이 소비자 신뢰 지수에 응답하는 쪽은 좀 그렇죠. 중산층과 좀 이쪽이 많기 때문에 지금 경기가 되게 안 좋은 걸로 큰 폭으로 아까도 보셔 떨어졌다라고 응답은 했지만 실제 소비 액수라든가 소비 지출은 좀 막대하네, 이 증시 상승에.
고소득층에서 이제 주도된다고 하니까요.
예. 예, 그래서 소비 지표는 잘 나오고 있고 전형적인 또 K자 모습을 보고 있는 미국 소비 시장의 모습까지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하나 더 볼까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화 약세 뭐 얘기도 하고 이제 용인하네 안 하네 이렇게 되는데요. 이 달러 약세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트럼프 자체가 약달러를 추구를 하는 건 맞잖아요.
트럼프 개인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왜냐? 수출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약달러를 원한다는 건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미국의 강, 통화가 저 강한 저 통화로 유지돼서 기축 통화로 사용됐다, 사용, 사용되고 싶다는 얘기도 계속 해왔거든요.
네.
여기에 대한 모순점을 잘 깨닫는지가 조금 좀 염려됩니다.
음.
아, 미국의 통화가 계속 기축통화로 유지되려면은 그 강해야 되는데, 그런데 수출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약하게 하겠다. 요게 그 작년 대통령 되기 전에 그 마이런 보고서의 좀 핵심이었는데, 그래서 마라라고 그 저 협, 협약인가 그것도 얘기가 나왔었죠.
네. 음.
그렇지만은 요게 진짜 할 수가 있느냐, 여기에 좀 회의적인 사람들이 많거든요. 저도 거기에 포함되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둘 중에서 하나를 지금 선택하고 싶은지, 어, 그게 조금 좀 확실치 않아요.
네.
그래서 너무 강해지면은 불평하고 너무 약해지면 불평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지금 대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박스권이 될까요?
박스권으로 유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의식적으로 하느냐 무의식적으로 하느냐 그거는 조금 좀 애매합니다.
아. 예. 게다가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나오면서 일단은 또 소폭 달러 강세군데 당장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 또 이렇게도 분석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양준석 가톨릭대 경제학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